자, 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 잘 보세요. 원의 방정식은 중심하고 반지름만 기억하면 된다. 중심과 반지름. 근데 축에 접한다고 하면 중심과 반지름 사이에 특이한 관계가 생겨요. 첫 번째, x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갖다가 생각해 볼게요. x축에 접해. 이게 x축이잖아. 그럼 x축에 접하면 이런 식으로 생긴 거야. 그러면 중심이 여기 있을 텐데 선생님, 중심의 좌표를 a, b라고 그냥 해볼게. 그럼 a, b라고 하는 게 점이니까, 이 점이니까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갔다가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올라가는 거지. 맞아? 좌표라는 게 x 성분, y 성분인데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간 거잖아. 봐봐. a만큼, b만큼, 어? 이렇게 올라가면 a, b예요. 근데 축에 접하고 있으니까 이 반지름의 길이가 정확하게 지금 뭐냐면 b하고 똑같지? 맞냐? 네. 아, 맞아요?
네.
b하고 똑같잖아. 그래서 축에 외우면 안 돼. 그림 그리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거야. 반지름의 길이가 y축의 y의 좌표랑 똑같은 게 아니고 y좌표의 절대값하고 똑같아. 왜냐면 이렇게 접하는 것도 x축을 접하는 거죠. 이 좌표는 a, b인데 반지름은 양수야.
너무
근데 b라고 하면 얘는 a만큼 가고 b만큼 밑으로 갔으니까 마이너스잖아. 마이너스 값. 그러니까 b라고 하면 안 되지. 왜? b라고 하면 반지름의 길이가 음수가 되니까 절대값 b라고 해야 돼. 그래서 이 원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 이게 영으로 하고 이 각각 영이 되게 하는 값이 중심이었어. 그래서 a, b가 중심이란 뜻이야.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b의 제곱이 r제곱인데 원래 반지름의 제곱인데 그 반지름이 지금
비제곱.
이제
b의 제곱인 거지.
오, 얘 맞았다.
이렇게 쓰면
일 번 했어요?
이게 바로
어? 일 번 아니, 일 번 했어요.
어 그래서 일 번의 첫 번째 줄에 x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쓰는데 이렇게 먼저 써. 반지름의 길이가 반지름의 길이가 누구랑 똑같다고? 반지름의 길이가 누구랑 똑같아?
B.
중심의 y 좌표랑 똑같은 거야. 근데 그냥 y 좌표랑 똑같다고 하면 돼. 안 돼. y 좌표가 음수면 반지름이 음수라는 뜻이니까 거기에 절대값을 붙인 거. 그래서 절대값 b랑 똑같다. 이렇게 쓰시면 돼. 그래서 원의 방정식을 직접 세우면 이렇게 되는 거야. 중심이 a, b고 반지름의 길이가 중심의 y좌표의 절대값과 똑같은 거야. 절대값.
이거 이해해야 돼요.
그럼 우리 우리 다음 시간에 원의 방정식 안 들어가겠네.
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지금 있는 건 들어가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안 들어갈 거야 이제.
얘는 이상보단 들어가고요?
들어가지.
지옥을 맛봐라.
두 번째,
<laughs>
너는 이제 큰일 났다.
이번에는 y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이야.
이거 해달라고.
조용해. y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 a, b예요. y축에 접하고 있어. 그러면 다시 한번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올라가서 a, b인데 요 길이가 반지름하고 똑같아. 근데 이 길이가 이 길이하고 똑같은 거잖아.
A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a라고 쓰는데 a라고 쓰면 안 된다 그랬어. 왜? y축에서 오른쪽에 접하는 것도 있지만 이, 이쪽에서 접할 수도 있어.
절대값 A.
그래서 얘는 a, b면 이 a라는 좌표가 음수거든.
마이너스 A.
a만큼 뒤로 갔다가 위로 b만큼 올라가니까 이게 좌표가 음수야. 그러면 a라고 그냥 하면 이 반지름이 음수라는 거야. 이? a가 여기서 현재 음수니까 a라고 하면 반지름이 음수인데 반지름이 음수인 건 말이 안 되잖아. 반지름은 길이니까. 그러니까 항상 절대값 a랑 똑같다 이렇게 붙여주는 거야. 즉 y축에 접하는, 이거 외우면 안 된다. 어? x축에 접하고 y축에 접하고 그린 다음에 누구랑 누구랑 둘 중에 누구랑 똑같냐, 누구의 절대값이랑 똑같냐 생각해서 푸는 거야 그냥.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고 방금처럼 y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은 반지름의 길이가 누구랑 똑같았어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중심의
X좌표.
x좌표의 절대값하고 똑같다고 했어.
네.
그래서 절대값 a하고 똑같은 거야. A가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했을 때 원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a의 제곱 y 마이너스 b의 제곱이 a제곱 이렇게 세우면 된다. 됐죠?
네.
외우면 안 돼. 어차피 외우지 못해요. 어? 외우면 안 돼 절대.
외우면 어떡해요?
외우면 어떻게 돼? 까먹지.
안 까먹을 수도 있잖아요.
어, 그거 안 까먹을 수 있지, 있을, 있을 수도 있지만 그거 정도에서 올해 저기 수능 볼 때까지 안 까먹으면 천재야 그냥 너.
그냥 룽게.
오케이, 나 천재할게요.
룽게 그 자체.
지랄 똥 싸.
야, 똑, 똑같이 말해봐.
반지름의 길이는 중심의 x좌표
절대값.
절대값.
휴.
와.
못하네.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있다.
알파이.
이번에 이 세 개까지, 세 개밖에 없어 종류가. x축, y축에 동시에 접해.
네.
그러면 이런 느낌이야.
여기에도 접하고 여기에도 접하는 거야. 그럼 이때는 A, B라고 안 나타내고 어떻게 나타내냐면 이제부터는 반지름으로 그냥 나타내요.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해볼게. 그럼 얘는 이, 이쪽에도 접하니까 이것도 R이야. 이거 중심이면 여기도 R, 여기도 R이야. 그래서 R, R이 반 중심이야. 맞지? 그러면 이 일사분면에 접하면 이렇게 쓰는 거야. 이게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되는 거야. 일사분면에 접하면 왜? 반지름만큼 오른쪽으로 갔다가 반지름만큼 위로 갔으니까 R, R이 중심. 이번에는 이사분면에 접해요. 반지름은 R은 양수다 얘들아. R이 양수야. 반지름이니까. 그럼 이번엔 이사분면에 접해. 그럼 이렇게 생겼어.
오, 잘 그렸다.
그러면 얘는 중심이 여기면 마찬가지로 이게 R, 여기 반지름이니까 여기 위로도 R이야. 근데 R이 양수니까 중심의 좌표는 마이너스 R, R 이렇게 돼야 돼. 왜? 이사분면이니까 뒤로 R만큼 갔으니까 마이너스 R만큼 뒤로 간 거죠. 그러면 이게 중심이니까 X 플 여기다 쓰면 안 되고 이사분면에서 접하는 X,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은 이렇게 써야 돼. 얘가 영이 되게 하는 게 마이너스 R, 얘가 영이 되게 하는 게 R이니까 X, Y가 각각 요 값들을 영 되게 하는 값들이 중심이라고 했어. 그래서 마이너스 X 자리에 마이너스 R 넣어봐. 그럼 영. Y 자리에 R 넣어봐. 그럼 영.
여기가 일이죠.
여기가 일 사오면, 이 사오면, 삼 사오면, 사 사오면. 주호야 집중해.
아니, 다 보고 있었어요.
뭘, 뭘, 뭘 보고 있어.
아니, 아니 진짜.
멍 때리고 있잖아.
거짓말을 해.
삼 사분면,
진짜요?
삼 사분면은 뒤로 R만큼 아래로 R만큼이니까 뒤로 R만큼 아래로 R만큼이니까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이 되는 거죠. 그래서 중심의 좌표를 반지름은 다 R이야. 중심의 좌표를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로 맞춰주면 이게 삼, 사분면에 접하는 원. 그 다음 사, 사분면에 접하는 원은 이렇게 생긴 거야.
X 마이너스 월 X Y 아니
여기는 R만큼 가고
둘 다 플러스야.
제곱 플러스 Y
밑으로 R만큼 갔으니까
둘 다 플러스라고.
플러스 아, 저기 플러스 플러스 아니잖아.
R 마이너스 R 이렇게 되는 거야.
플러스 플러스 맞다고.
플러스 플러스인데?
아니 아니 저기 말고
다시 사, 사분면. 그래서 사, 사분면은 x 마이너스 r의 제곱 양수니까 y 플러스 r의 제곱이 r제곱 이렇게 생긴 거야. 그래서 거기 중심의 좌표를 다, 다 써놨고 일, 이, 삼, 사분면에 각각 접하는 원의 방정식 식을 쓰세요.
그 다음 실제 시험은 이거 여기서 나와. 실제 시험은 여기서 나와요.
이성보 잘 봐.
어, 우리 안 배웠잖아, 이거.
이거?
학교에서 안 배운 것 같아.
이거 안 배웠다고? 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
자서 그래.
안 배웠잖아.
배웠어?
원방이 시험 범위였는데 어떻게 안 나와.
네가 자서 그래.
아니야.
잘 봐.
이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들은 항상 중심의 좌표가 봐봐. R, R 혹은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이야. 그럼 이 두 점을 이으면 이 직선이 뭐가 되냐면
자는 거.
X좌표, Y좌표가 똑같은 직선이 하나 있어요. 아주 유명한. X좌표와 Y좌표가 똑같아. 그게 뭐야? Y는 X라는 직선이야.
일차
X좌표에 R 넣으면 Y도 R이야. 마이너스 R 넣으면 마이너스 R. X, Y. 즉, 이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 일, 사면 삼, 사변면에 있는 애는 Y는 X라는 직선 위에 중심이 있어. 그래서 지금 별표 친 거 하는 거야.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의 중심은 Y는 X 직선. 또는 이거 하나 더 있죠. 얘네 두 개를 이으면 또 직선이 되는데 얘 특징이 뭐냐면 X좌표하고 Y좌표하고 부호가 서로 반대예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주면 얘가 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주면 얘가 돼.
y는 마이너스 x.
그 이게 뭐냐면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이야. x에다 마이너스 r 줘봐. 그럼 r 돼. 여기다 r 줘봐. 마이너스 r 돼. 즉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은 y는 x라는 직선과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 위에 있어. 항상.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아주 중요해. 아주 중요하다고 그랬어.
별에 어떻게 써야 돼요?
별에 못 써요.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의 중심은 중심은 y는 x 또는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다.
너무 빠, 너무 빨라요.
어, 나머지는 써있잖아. 아, 하나도 안 써있어?
네.
네.
아이 제기를. 다시 다시. 그냥 마지막만 안 써있는 줄 알았어요.
다 써주세요.
그냥 별에 쓰세요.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의 중심은 y는 x라는 직선과 또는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 위에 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는요?
두 번째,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은 원의 방정식은 그 원이 지나가는 한 점의 사분면에 위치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문제에서 이런 거죠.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면서 이 마이너스 삼을 지난다. 문제 이렇게 준다고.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면서 이 마이너스 삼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라. 이런 나, 이런 게 나와.
한 점에
한 점에 뭐예요, 저거?
사분면의 위치.
그래, 얘들아, 척하면 척이지. 뭘 하고 있냐.
봐봐.
어
X축 Y축에 이거 봐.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면서 이 마이너스 삼을 지나는 원이 있대. 그러면 일, 이, 삼, 사 번 중에 어디야, 수호야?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이 어디야?
사사분면이요. 사사분면.
사, 사분면 위에 점이야 얘가? 아니 사, 사분면 이 원이야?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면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면서 이 마이너스 삼을 지나야 된대.
이사분면 이사분면 이사분면
이, 사분면이야? 이 줄이 어디야?
뭐가요?
사사분면 아니에요?
집중해!
음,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있는데 이 마이너스 삼을 지나는데 그 원이
네. 네.
x 마이너스
아, 일사분면이요.
일, 사분면이야?
아니, 아니요, 잘못.
이 마이너스 삼이 어딨어?
사, 사분면 맞는 것 같은데.
이, 사 분, 사, 사분면이잖아.
이 마이너스 삼이 뭐 대충 이런 데 있는 거지. 예를 들면 어?
맞았잖아요.
이걸로 그냥 적어볼게요. 이 마이너스 삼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이 점을 지나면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려면 이거밖에 없어.
맞는 거 아니에요?
저도 사사분면 하려 했는데.
사, 사분면이 아야야 그냥 X축 Y축에 동시에 접해야 되니까. 야? 잘못 써있어 이거. X축 Y축에 동시에 접해야 되니까 이사 얘를 지나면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은 예를 들면 이거밖에 없는 거야. 얘밖에.
네.
그래서 사사분면이에요. 즉 이 점이 사사분면 위의 점이잖아. 그러면 무조건 사사분면의 식을 갖다 이용해서 써야 돼. 왜? 아, 이 삼, 이 마이너스 삼 지나면서 이 얘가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면서 이 마이너스 삼 지날 수 있어? 얘는 X축 Y축을 동시에 접하니까 여기를 넘어갈 수 없는 거야. 여기를.
아니, 근데 식이 안 맞잖아요.
왜 안 맞아?
Y는 마이너스 X여야 되는데.
Y는 마이너스 X?
근데
아니, 그거는 중심이 이 원의 중심이 여기 있다는 거고 여기도 중심은 여기 있겠지.
아.
이 점을 그냥 얘가 지난다고. 중심이, 중심은 여기인데 다시 한번 중심은 얘가 중심이야. 이런 애들이 X, Y 이, 이 원이 지나는 점 X, Y는 얘네들이야. 이거랑 이거 헷갈리면 안 된다 그랬어. 저번 시간에 계속 얘기했어. 중심은 여기가 중심, X, Y는 원 위의 점인데 X, Y는 앞에 거, R은 뒤에 거야. 어? 아니, 이 중심은.
헷갈리면 안 돼. 또 이경민 그림 그리고 있지? 또 어? 아니야? 아니라고? 뭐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끄적끄적 하고 있는데요, 경민이? 어? 뭐 그리고 있어? 그래서 그 사분면에 위치한 식을 갖고 해야 돼. 어려운 거 아니에요. 지금 하는 거는.
그래, 이승고 잘 들어.
대답.
예제 오 번. 두 점을 지나고 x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모두 구하라. 여러 개가 나오나 봐요. 두 점 영, 일, 일, 이를 동시에 지나면서 x축에 접하는 원이야. x축에 접하는 원은 아까 얘기했어. x축에 접하는 원 이런 거야. 반지름의 길이가 뭐라고? y좌표가 반지름이야. a, b라고 하면 x 마이너스 a의 제곱 <clears throat> y 마이너스 b의 제곱인데 반지름의 길이가 누구랑? 이거하고 똑같아. y좌표하고, 즉 절대값 b하고 이렇게 똑같은 거야. 그럼 여기다가 대입하면 돼. 지금 문제에 미지수가 a하고 b밖에 없으니까 다시 집어넣을 때 얘네 두 개를 지난다 그러니까 수호야, 얘네 두 개가 a, b에 집어넣어야 돼? x, y에 집어넣어야 돼? 여기 식에다 집어넣을 건데 a, b에 집어넣어야 돼.
X, Y.
a, b에 집어넣어야 돼? x, y에 집어넣어야 돼?
엑스와이에.
x, y에 집어넣어야 돼. 원 위의 점이야 얘들이 지금. x에다 영 넣고 y에다 일 넣으세요. 영 넣으면 a제곱, 일 넣으면 일 마이너스 b의 제곱이 b제곱이라는 식이 하나 나오고, 두 번째 a에다 x에다 이를 넣어. 그럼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이 마이너스 b의 제곱이 b제곱이야. 그럼 얘하고 얘하고 똑같은 거죠 지금. b제곱 b제곱이 똑같아. 얘도 b제곱이고 얘도 b제곱이니까 얘네 두 개가 똑같은 거야. 그러면 기억나냐 진원아? 이거 니네가 열라 싫어했던 그 문제인데 연립해서 풀어야 돼. 니네 그때 이거 열라 싫어했어.
기억도 안 나.
양변을 각각 제곱하면 a제곱이 나와요. 여기도 a제곱이 있어. 서로 없어져요. 그 다음에 여기 b제곱 나오고 여기도 b제곱 나오니까 서로 없어져. 그럼 이 짠짠 이 짠짠 하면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일, 여기는 이 짠짠 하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여기는 마이너스 사비 플러스 사. 그럼 한쪽으로 다 정리해. 저쪽으로 다 넘겨서 정리하면 이에이 플러스 사비가 되니까 플러스 이비 플러스 오인데 일로 넘어가면 일 지워지니까 그냥 이쪽으로 넘겨 사. 그럼 a 플러스 b가 이네. 이런 식이 나왔어. 그럼 a 플러스 b가 이니까 나 이 차하고 일 차하고 다시 연립할 거야. 그럼 b는 누구냐면 이쪽으로 옮기니까 이 마이너스 a예요. 걔를 여기다 집어넣어. b 대신에 이 마이너스 a를. 그러면 이의 a의 제곱 더하기 b 대신에 b 대신에 괄호 넣어야 돼. 이 마이너스 a를 집어넣은 거야. B 대신에 이 마이너스 a를 집어넣었어.
A 대신에 넣을 걸, 괜히. A 대신에 넣을 걸. A 대신에 넣는 게 더 쉬운데. A 대신에 넣을게요. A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B는 두 개고.
I 음.
다시 A가 이 마이너스 B야. A가 이 마이너스 B. 거기다 넣을게요. 그럼 이 마이너스 B의 제곱 일 마이너스 B의 제곱이 B제곱이야. B제곱 나와. B제곱 있으니까 서로 없어지고 여기서만 하나 B제곱 나와요. 이 짠짠하니까 마이너스 사 비, 이 짠짠하니까 마이너스 이 비니까 마이너스 육 비, 사, 일, 오, 영. 그럼 B가 두 개 나오지. B가 일 또는 오야. 그러면 A는 B가 일일 때와 B가 오일 때가 있는데 A는 B가 일이면 B가 일이면 A는 일이고 B가 오면 A는 마이너스 삼이야. 그럼 다 나왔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얘가 중심이야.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b제곱이니까 일. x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의 제곱 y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b제곱이니까 이십오. 그래서 이게 답.
오.
이해했어?
연립해서 그냥 구하면 돼. 유제 구 번, 십 번 해보세요.